아침에 눈을 뜨니 스타토 씨는 이미 출발해 있었다. 창밖은 한치 보이지 않는 어, 엄청난 비. 이렇게 잊을 수 없는 긴 하루가 시작됐다. 아, 안녕하세요, 진아씨. 아이, 또 왜 그러실까? 오늘 법정에서 반드시 무죄를 받아낼 테니까요. 네? 아, 사토 씨라면 오늘 아침 일찍 시- 출발해버렸어요. 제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땐 이미 없었어요. 그걸로 괜찮다니, 뭐 내가 손잡고 뭐 고백이라도 했어야 하는 거야? 괜찮아요. 스타투 씨라면 다시 못 만나는 것도 아니니까. 맞아. 사실 생각해보면은 어, 학교 돌아가면은 다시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에 비해 진아 씨의 재판 오늘뿐 단 한 번밖에 없으니까요. 뭐야? 혹시 셜록 형이 아니구나. 셜록 형 아니었어. 어, 난 제군들 거리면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리고 양은 어 양이는 왜 들고 왔어? 아, 야, 야, 고양이 간다, 야. 고, 고양이 녀석 친구도 돌아보지 않고 어디론가 가버렸어. 그, 그런 건가? 신문을 팔고 있다? 오, 그래. 배드 뉴스하고 good news. 아, 그럼 나는 나, 나쁜 뉴스부터? 어, 꿰뚫어 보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그래, 나쁜 뉴스. 어, 마차가 고생이다. 그게 뭐, 설마 이 일기예보? 아, 음, 확실히. 그래서 good news는 뭔데? 아, 아, 그, 그게 좋은 뉴스, 나쁜 뉴스야? 아, 그래. 맞네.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사소한 뉴스였구만 이거. 커다랗게 실렸다. 진아씨가 고개를 떨구고 말았어. 응? 아, 그, 그, 그래, 응. 그, 그렇게 되면 좋겠네, 나도. 난감하네. 뭐야, 근데 이걸 왜 증거품으로 줘? 잠깐만요. 살짝 궁금하니까 한번 봐봅시다. 법무성 내 스파이? 극비통신 국외 유출 가능성? 오. 아니, 아니, 안 해. 어쩌면 이제 볼텍스 경이 말한 사건은 이거려나? 오. 정부의 극비통신이 유출되었다라는 내용도 적혀져 있네요. 뭔가 저게 큰 힌트가 되려나? 그래, 참 든든하다. 너무 든든해. 그 위험한 물건 때문에. 고마워. 이쪽이야말로 잘 부탁해, 아이리스. 맞아. 셜록 홈즈 멀쩡해 보이던데. 자고 있다고? 아니야, 잘만 깨어나서 스사토시랑 얘기하고 있던데.
어, 그락스 형사 많이 어 제일 먼저 알려주겠지 뭐. 스타토 씨도 홈즈 씨도 없이 오늘이야말로 내 힘으로 지나 씨를 무죄로 입증하는 거야. 어우 야. 그럼 가볼까 지나 씨? 아이리스? 지나 씨, 강한 척하고 있지만 필사적으로 불안과 공포에 싸우고 있는 거 알아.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지나 씨를 믿고 반드시 무죄를 입증하는 거야. 그것이 그 녀석에게 넘겨받은 어, 의지, 마음이니까. 그래, 또다시 그거네. 어디서 많이 본 얼굴들이고 이거.
그럼 이제 여왕 폐하의 이름 아래 여기서 개정을 선언합니다. 지금부터 지나 레이스트 레이드의 심리를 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 측 변호 측에게 묻겠습니다. 완전한 입증은 준비되었습니까?
검찰 측 준비는 마쳤다. 변호 측 준비 완료했습니다.
반직스경이요.
또 이, 이 사람이 하필이면 또.
피고인이 과거에 이 법정의 모습을 감춘 지 몇 년이 지났습니다만
왜 나루호도 나올 때만 오 년 정도 되었다.
그런데 이 개월 전의 심리에 이어 이렇게 다시 검찰석에 섰다. 무슨 바람이 불어 이 자리에 다시 선 겁니까? 그리고 오 년 전 모습을 감추던 당신은 정재, 어, 정재계나 귀족 등 사회에 영향력이 강한 사건들만 다뤘습니다.
그랬던 건가?
그런 단순한 강도살인 사건의 법정에 나올 줄은 솔직히 말해 조금 의외라고 생각합니다.
내겐 용서할 수 없는 것이 두 가지나 있다. 첫 번째는 거대한 재력을 무기로 차, 착한 척하는 세상을 속인 아 대악당. 굳이 설명 안 해줘도 어쩐지 알겠어. 코진이 매군달이라 그런 녀석이란 걸 알았다라면. 그리고 또 한 가지 내가 용서할 수 없는 건 순진한 얼굴로다가 마지막 순간 모두를 배신하는 그 똥의 작은 섬나라에 나타난 자 일본인이다. 무슨 말이야 저건 또. 아이 그건 알아. 어. 저, 저 무슨 말입니까? 모두를 배신한다는 건.
반직스경의 이 강렬한 증오가 담긴 시선. 우리 일본인에게 향해 있는 건가?
어쨌든 간에 런던의 악당이 두려워하는 사신 검사의 부활은 본법정은 환영합니다.
그 배려에 감사를 표하지.
그리고 수도 시민 중에 선택받은 양식 있는 육인이요. 그대들도 심리에 참, 어, 참여할 준비는 되었습니까?
뭐야, 이 할아버지라. 그래, 이거 이, 오, 사마에 나왔던 메이드씨. 레이디 퍼스트 씨 아니야? 그리고 이, 이, 어, 할배. 왜 이 사람 여기 있어? 야, 이 사람 걔잖아. 그 러시아 그 신문에 실려있었던 그 뭐지? 반역자였나 뭐였나? 뭐야 저거? 상당히 큰 떡밥이 될 것 같은 저거 뭐야? 아니, 뭐랄까, 어디선가 본 적 있는 사람들만 섞인 듯한 이 느낌. 그래. 어, 유코가 뭔가 범인일 것 같아. 딴 건 모르겠고. 유코가 범인이다. 아니, 그렇겠지만 솔직히 믿기 어려운데?
알겠습니다. 그럼 반칙스경이요. 먼저 이 사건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본부하신 대로. 먼저 배심원들에게 고하도록 하지. 단언컨대 이번 사건은 정말 단순하고 명백한 살인, 어, 명백한 살인은 없다. 라고. 왜 일삼 번만 왜 이렇게 당황하는 거야? 피해자는 전당포 점주 해치, 배후의 총을 맞아 즉사했다. 여기에 현장의 상태를 촬영한 사진이 있다만 보이는 대로 등 한가운데 한 개의 탄환을 확인할 수 있겠지. 탄환은 심장을 깨뚫고 피해자는 죽음에 이르렀다. 그렇게 볼 수 있다. 야대 검산관에 의한 검시 결과 탄환은 사신 등 뒤를 약간 비스듬히 들어갔다고 한다. 그건 무슨 의미입니까? 즉 피해자보다 키가 작은 인물에 총을 쐈다고 볼 수 있지. 그래, 이 피고인처럼 말이지. 이것이 그 부검 기록이다. 사진과 함께 수리하, 어, 수리를 부탁하지.
알겠습니다. 증거품으로 수리하도록 하죠.
일단 사진하고 검시 결과. 그럼 다음으로 사건의 현장의 상면도를 보도록 하지. 마우스 미안해요. 마우스 있는지 몰랐네. 사건은 전당포의 전당물을 관리하는 보관고에서 보-, 발생했다. 어, 현장에 창도 없고 하나밖에 없는 문은 잠겨져 있었다. 그러니까 앉은 상태에서 발포할 수도 있잖아. 맞아. 어, 주인이 반격하려고 딱 쓰러뜨렸는데 총 쏜 거면 어떻게 알아? 어. 그리고 잠겨있던 현장에서 있었던 건 두 명뿐이었다. 피해자인 해치씨와 물론 저기 있는 피고인이다. 참고로 사건이 발견했을 때 피고인은 손에 흉기인 그 권총을 들고 있었던 것이다. 아니 보통 근데 야 사람이 쏘고 기절, 기절한 거야 뭐야? 아니 저건 말이 좀 안 되잖아. 죽이고 나서 도망칠 생각을 하지 왜 거기에 잠들었어? 그래, 소매치기 꼬마니까 범인. 그런 단정은 용서 못합니다. 허둥대는 건 시커먼 변호인이여. 검찰 측이 준비한 건 당연히 이것뿐만이 아니다. 다행히도 이 살인사건에는 사건 현장을 목격한 결정적인 증인이 있다.
뭐, 뭐라고요?
그 증언을 들으면 확실해지겠지. 이자가 그저 불쌍한 소매치기 꼬마인지 아닌지.
하여튼간에 지금은 제시한 것들이 이쪽으로 모두 증거품으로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부하신 대로. 상면도랑 어 권총. 위험해. 아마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아. 그건. 그럼 시작하도록 하지. 그날 밤 가증스러운 범행을 목격한 두 명을 여기로. 야, 여기 키 작은 사람 두 명 있네. 야, 그, 어, 저 진아랑 비슷하게 키 작은 사람 두 명 있어 저기. 어, 증인이요? 이름과 직업을 구하라. 아, 얘들 왜 이렇게 눈이 띨빵하게 만들었냐? 그래, 형사랑 범인 둘, 아니 도둑 둘.
어? 뭔 소리야 이거? 그냥 형제라고 불러 임마. <laughs> 형사님 한심하게 본다 야. 뭐냐 그 눈은 나를 넣지 말라고. 어? 뭔 소리야 이것도. 형님하고 닮았다고? 우재. 안녕하세요. 부탁이니까 그만둬. 보아하니 세 번째 형님의 이름은 우재 팀파라인가 보네. 아, 팀피라인가 보네.
그래서 우재 그렉스, <laughs> 우재 그렉스 형사요.
아, 토비아스입니다. 어.
어쨌든 어째서 형사인 당신이 같이 있는 겁니까?
이자들은 이미 야드가 체포한 피의자들이다.
피의자 세 명이서 말입니까?
부탁이니까 저는 빼주십시오. 이틀 전 밤 이자들은 철도 목격으로 어떤 가게에 침입했다. 그리고 그 가게에서 우연히 두려운 사건과 조우한 거다.
뭐, 뭐라고요? 설마 그게?
그래, 전당포점주 해치씨 살해사건이다.
정숙히, 정숙히.
이자들은 불법 침입 및 절도미수, 그에 대한 죄는 나르다 잡아 공판이 열도록 할 것이다. 여기선 특별히 증인으로서 연행하였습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검찰 측의 요청을 인정하죠.
그럼 팀피라 형제여, 증언을 명한다. 사건 당일 밤 사건 현장에서 그대들이 목격한 것을. 뭐야 이게. 이쪽을 보지 마. 아, 저 형사님이 먹고 있는 거 졸라 바삭해 보여서 나도 먹고 싶다. 저게 빵을 튀긴 건지 감자를 튀긴 건지. 전당포의 문이 열려 있었다. 가게에 들어왔다. 어, 칩스앤피시라니까 군침이 싹 가셨네요. 예, 그냥 갔어. 어, 고, 그건 조금, 대구튀김은 조금. <laughs> 조용히 전당포로 나갔다고? 웃기지마. 우리한테 총알 한 발 쏘고 갔잖아 너희.
이 무슨 두려운 사연인가? 아니, 우연인가? 이 악당들 집안 때 더한 악행이 일어나고 있었다니.
이자들의 증언은 사건 현장의 상황과 전부 일치한다.
현장의 보안구를 지나는 문은 안쪽에 잠겨있었다. 또한 그 안에 피해자와 피고인 두 명밖에 없었지.
으흠, 확실히 상황은 그야말로 심플하군요. 그럼 변호인이여 신문에 명합니다. 변, 변호인?
아, 예, 예. 아니, 너무 당당히 거짓말하니까 좀 어안이 벙벙해가지고. 나는 알고 있어. 아니, 그렇게, 어, 그렇다기보다 봤어. 그들의 증언이 커다란 거짓말이란 걸. 그래. 어? 거짓말 투성이야, 쟤네들.
잠깐!
문이 열려있었다. 그건 몇 시쯤 했던, 아니, 몇 시쯤 있었던 일입니까? 그래, 다들 시간이지. 분명 해치씨의 가게는 작은 불빛이 있었어. 그 후로 우리는 해치씨의 가게에 들어간 거야. 그리고 이자들은 가게에 불법 진입했을 땐 이미 피고인은, 어, 피고인 지나 레이스트 레이드가 피해자의 총구를 겨누고 있었다.
뒤에 있어!
어, 그렇게 단정짓지 말아주세요.
으흠,
훈, 어쨌든 간에 결론은 바뀌지 않는다만. 어쨌든 가게의 문이 열려져 있는 걸 눈치챈 기공들은 사건의 무대인 전당포에 발을 들였다 라는 거로군. 잠깐만, 일단 가장 수상한 것부터. 어, 가장 수상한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훔쳤다? 라고요? 조용히 전당포로 나갔다라고요? 잘도 그렇게 말하시는군요. 당신들은 그 가게에서 도망칠 때 누군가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당신들은 그 사람을 향해 발포했습니다.
뭐 뭐라고요? 바, 발포.
그래, 출구에서 맞춘 시꺼먼 놈이다. 그렇습니다. 당신들은 그때 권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망칠 때 현장에 달려간 명탐정을 쏜 겁니다. 그 셜록 홈즈 씨를. 그날 밤 이자들은 사건이 발견되고 나서 얼마 안가 경찰에게 체포당했다. 어찌나 거동이 수상하던지 순찰하던 경찰도 지나칠 수가 없었던 것 같다. 그리고 이자들은 조사해본 결과 확실히 그 주머니에서 권총이 발견되었다. 그리고 그 권총에는 한 발 발포된 흔적이 있었지. 재판장, 이가 어 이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총이다.
확실히 실린더 일부에 화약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증거품으로 수리하도록 하죠.
아, 증거품을 나중에 조금 확인해봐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증거품을 한 네, 네, 뭐지? 네다섯 개? 그 정도 들었는데 확인 안 했어. 검찰 측은 기공에게 증거 제시를 요구한다. 확실히 이자들의 권총은 한 발 발포된 흔적이 남아있다. 이 탄환이 사건 현장에서 발포됐다. 그것을 입증하는 증거 말이다.
이에 있어.
어, 증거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그 자리엔 저도 있었으니까요.
이에 있어.
하지만 유감이다만 우리는 없었다. 방금 기공의 무모함이라고 할 수 있는 고발. 입증할 증거가 없는 한 단지 트집에 지나치지 않는다. 이 증인들이 그 전당포에서 발포했다는 증거가.
그럼 변호인이요, 증거를 제시를 요구합니다. 이자들이 그날 밤 전당포에서 쐈다는 가리키는 증거는...